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laughs> 어색하게.
아니 취재 나오신 기자님 같고 약간 느낌이 시사 채널에서 잘못한 것도 없는데 지금 저희 반갑습니다.
네. 아, 네. 제가 오늘 특별 MC로 와가지고 긴장이 굉장히 많이 되는데 이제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정말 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진짜 근데 누구
누구세요?
<laughs> 까불이라고 이제 최근에 저기 범죄도시 2라는 영화에 잠깐 이렇게 출연하는.
까불인데요.
네, 그래서 이제
아,
배우님.
네, 네.
진짜로 놀란 거예요, 지금.
아, 네, 저 그걸 촬영을
네.
아,
해가지고 이제
배우 구경 못한 지 좀 오래돼가지고 예, 열심히 보고 있는 거니까.
아, 네, 네. 편안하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혹시 보셨어요? 안 보신 거 아니에요?
예.
<laughs> 아니, 왠지 안 보신 것 같았어. 왠지 안 보신 것 같은데 얘기하시길래.
네, 요즘은 저를 뭐 김밥인지 자두인지 잘 모르시더라고요. 저기 거기 있잖아. 그 잘 말아줘 언니. 네. 열심히 김밥 말던 김밥 언니, 김밥 누나, 대화가 필요한 자두입니다. 반갑습니다. 보세요.
저는 마음전파상에서 피아노 치고 있는 오화평입니다.
네. 듀오로 활동하고 있는 마음전파상이라는 팀입니다. 네, 저희 마상 아니고 줄여서 마전상입니다. 네, 자꾸 많은 분들이 마상이라 그래가지고 마상 제대로 입고 있고요. 그리고 마음전파상입니다. 네.
그 이름이 어떤 뜻인지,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이걸 왜 짓게 됐는지.
네.
네.
그러니까 저희가 마음을 고치고 마음을 전하는 어떤 그런 모토로, 그런 음악을 하는 모토로 팀을 만들었는데, 사실 저희의 음악으로 뭐 누군가의 마음을 고치겠다, 누군가의 마음을 뭐 우리가 우리의 것을 전하겠다라기보다는 누군가 좀 마음이 고장난, 마음의 주파수가 좀 고장난 분들의 마음이 있다면은 그 마음이 우리 음악을 통해서 좀 하나님의 마음이 닿으면 좋겠다. 그리고 또 어렸을 때는 왜 서비스 센터나 이런 큰 데들이 없었잖아요.
예.
그렇잖아요. 그냥 전파사에 가면은 제 기억으로는 뭐 선풍기 고장난 거, 세탁기 고장난 거, 냉장고 고장난 거, 라디오 주파수 안 맞는 거 가져가면 거기 이제 전파사에 계신 사장님이 뚝딱뚝딱 막 고쳐주셨잖아요.
맞아, 맞아. 예, 예.
근데 그래서 그 전파상이라는 우리의 음악은 전파사와 같은 음악이 되면 좋겠고 우리는 그런 전파상이 되면 좋겠다. 막 대단하게 화려하게 뭔가를 하는 것이 아니라 조금 소리 안 나와가지고 막 탁탁 치고 싶은 거. 아, 이거 왜 문이 안 닫히지? 아, 이거 왜 소리가 안 들리지? 그렇게 마음의 주파수가 어긋나 있거나 고장나 있는 것들을 우리가 진짜 우리에게 주신 음악으로 좀 뚝딱뚝딱 고쳐보면 어떨까라는 마음을 가지고 그런 전파상이 되자 그래서 마음 전파상이라고 팀을 만들었습니다.
그러면 지금 그 강도 씨하고 무대에 있다가 이제 오화평님하고 같이 이렇게 하시잖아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어떻게 만나게 됐고 또 이 마음 전파상을 왜 결성하게 됐는지에 대한 소개 정도 또 해주셔도 될 것 같아요.
네.
그때 MC를 했었어요. 제가 MC 했었고 그 다음에 뒤에 그 하우스밴드 같이 했었는데 그 오시는 게스트분들 뭐 연예인들 수 있고 찬양 사역자분들도 계시는데 그때 누나의 모습이 정말 달랐어요. 방송을 다 끝까지 보시면서 그리고 마지막 회가 이제 저희 이제 교수 밴드 그 또 간증 찬양하는 시간이었어요.
네.
그래서 찬양하면서 간증하는 모습도 다 보고 막 눈물 흘리고 막,
네, 네.
같이 울었어요. 너무 감동돼서.
예, 그 모습을 다 보고 있었어요. 제가 녹화하면서 저 사람 뭐지?
아, 네.
뭔가 그때 마음들이 진짜 다 통했다고 해야 되나?
아,
그래서 또 뵙고 싶었어요. 이제 저는 또 뵙고 싶었고 제가 이제 연락을 드렸죠.
아,
CCM 앨범이 제가 한 장도 없다라는 걸 굉장히 놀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사역을 많이 다니더라고요. 예, 아무래도 사모님이고 또 가수님인데 뭐 어떤 노래로 하세요? 그러니까 다 다운받아서 한다는 거예요.
아니, 다운받아서가 아니라 나 돈 주고 다 산 거라니까 몇만 원씩 주고.
아니 자기 앨범이 없이, 아니 무슨 20,
아니, 해외 예배곡들 그 파는 사이트가 있어요. 그 저작권 다 돼 있고 비싸고 한 곡당 10만 원이 넘어.
아니 차라리 앨범을 내지 왜 자기 앨범이 없는 거야 그래가지고
아, 이따 이랬어요. 다운받아 다니신다고요? 막 이러는 거예요. 아니요, 저기 교수님 다운받는 게 아니라 제가 그때 서문재 교수님 이랬습니다.
어, 네. 교수님. 네.
제가 그걸 받아서 이제 제가 저에게 맞는 키로 편집을 해가지고 이런 프로그램을 써서 합니다.
네.
그랬더니 MR을 다운받아서 자꾸 그러는 거예요.
그냥, 예, 그래서 그냥 제가 그냥, 아니 제가 뭐 어떤 곡을 보통 많이 부르시냐고 여쭤보고서 이제, 아 그럼 제가 쳐드릴게요.
이 표정으로.
네.
근데 얼마나 부담스러워요. 아니, 되게 유명한 오화평인데 만나가지고 무슨 거 필요하세요?
네, 네. 음,
제가 지금 쳐드릴게요. 근데
그래서 지금 쳐서 드렸어요. 그냥 드렸는데
진짜 바로 정말 진짜 저 너무, 너무 부담스러운데 너무 감사한 거예요.
음,
제가 사실 22년 차라 그렇게 막 누구한테 모니터라고 제 거를 막 보내주고 하지 않는데 사모님 어떠셨어요? 찍어서 보내주세요. 잘 맞으세요?
어, 어.
자꾸 보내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 오화평 교수님한테 보내는데 잘 보내야 되는데 이분 또 나한테 뭐라고 혼내려고 막 이런 느낌으로
너무 좋았어요. 근데 와, 같이 팀하고 싶다 진짜. 같이 찬양하고 싶다.
그러면 우리, 어, 어,
그러니까 같이 찬양하고 싶다. 그러니까 따로따로, 그러니까 제가 파일 보낸 거에 사모님이 무대에 서는 게 아니라
제가 이제 사역 현장에서 그 MR로 사용한, 근데 저도 너무 좋았거든요.
같이 찬양하고 싶다는 생각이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그래서 뭐 계속, 예,
어,
앨범을 한번 같이 준비,
예.
준비를 해보고 싶다.
근데 저한테 사실은 먼저
사실 뭐 팀을 만들다기보다는 먼저, 예.
앨범을 자꾸 제가 만들어 드릴 테니까 CCM 앨범을 준비하세요.
앨범을, 아, 네, 네.
그런데 제가 그때 아, 저는 아직 사실은 지금 마음의 힘이 그렇게 있지 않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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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뭔가를 좀 주도적으로 하고 혼자 서서 하기에는 제가 좀 더 마음이 어떤 정서적으로 회복이 되면 하면 좋겠습니다라고 얘기했는데 계속 진짜 포기하지 않으시는 주님처럼 저한테 사모님 너무 아까워요. 그래도 앨범 내세요. 제가 다 도와드릴게요.
음,
그러다가 제가 자꾸 거절을 하니까 아, 혼자 힘드세요? 아니 그러면은 뭐 누구 옆에 같이 있으면 돼요. 그래서 어쩌면요?
음,
뭐 어쩌면 밴드나 팀이 있으면 괜찮을 수도 있고 그랬더니 아 그럼 저랑 하실래요?
아, 오,
너무 쉽게 그러는 거예요. 진짜요? 이미 팀도 많이 하고 계시고 활동 많이 하고 계시니까. 근데 아 저는 얼마든지 할 수 있어요. 그래가지고 일단 저희가 그럼 앨범을 한번 기도하면서 준비해보죠 라고 이제 준비하던 게 첫 번째 앨범, 그 빛방울 그 앨범을 준비하다가 많이 울었어요.
음, 그게, 아,
처음에 울기도 되게 많이 울고 많이 울었죠.
울본 줄 알았어요.
그때는 찬양하면서 한 소절을 못 불렀던 것 같아요.
아니 이렇게 프로 가수가 그냥 감정 주체도 못하고 그냥 미안해.
장난.
아, 그러면 이
<laughs> 미안해.
나는 감동적인 얘기할 줄 알았어.
타이밍에서 유튜브를 봐도 그렇고 지금 약간 되게 톰과 제리처럼 계속 티키타카 하시잖아요.
까불고 있어.
근데 되게 서로 되게 의지하시는 게 또 보여요.
<laughs> 나한테.
서로 되게 막 칭찬해주고.
예. 제가 칭찬하는 게 되게 어색한가 봐요.
근데 이 시간만큼은 좀 진짜 이것만큼은 내가 너 칭찬해.
많다고요.
이런 거 있으면.
너무 많아요 진짜.
저는 언제나 얘기해요. 리스펙한다고.
저도 너무 많은데 너무 많은데 <laughs>
오늘 얘기 안 하는 거예요? <laughs> 아니, 많아서 많은 걸 뭐가 없어서 자꾸 많다 그러는 거야.
그러니까 무대에서요 최선을 다해서 되게 준비해요. 예. 저는 사실 한 20년 정도 되면은 뭐 좀, 예, 뭐, 예, 아시잖아요 다 뭐.
연륜과 노하우, 네.
예. 실제로 그 누나는 제가 아, 뭐 이런 무대는 좀 누나는 대충 하겠지 뭐 이런 생각도 하면서 만났는데 아니더라고요. 진짜 진짜 최선을 다해서 준비하고 누나는 모든 무대 모든 상황에 최선을 다하는 사람이에요.
아, 프로이시네요. 정말.
그래서 이렇게 자두가 있지 않았나 싶을 정도로 너무 존경스럽고
아, 고맙습니다. 그러니까 연주를 잘하는 사람들은 사실 많거든요.
네, 네.
물론 탁월한 연주력을 지니기도 하셨지만 너무 감각적인 사람인 거예요. 연주가 너무 감각적이고, 그리고 편곡, 사실 제 노래들이 제가 아니면은 좀 이렇게 다른 분들이 아무리 잘하시는 분들이 불러도 이렇게 본전도 못 찾을 만한 색깔 있는 곡들이어가지고 많이 이렇게 편곡에 손을 못 대세요.
네. 맞아요. 독보적이시죠. 네, 정말. 네.
예, 왜냐면은 원곡 자체를 그냥 자두라는 어떤 이미지에 맞춰가지고 그냥 딱 제 목소리와 또 저에게 특화되게 딱 만들어 놓은 거여가지고 이제 그것들을 좀 뒤집어 엎는 거에 많은 분들이 어려움을 겪으셨는데, 이분은 음악하는 데 있어서 전혀 두려움이 없고 두려움이 필요 없는 사람처럼 너무 감각적으로 너무 아름답고 너무 좋고 너무 예쁘게 모든 것들을 편곡을 기가 막히게 하는 거예요. 이런 사람이 어디 있었지. 그리고 본인 주간 오화평, 월간 윤종신, 우리 윤종신 선배님이 하셨잖아요. 일주일에 한 곡씩을 만들어냈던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편곡이나 뭐 곡을 만들거나 연주하는 게 전혀 어려움이 없이, 또 이제 아무래도 재즈 피아니스트이시다 보니까 즉흥적으로 뭔가를 하는 것도 어려움이 없고, 그러니까 이런 분이 옆에 계셔주니까 제가 그 어떻게 보면은 음악적인 자아에 대한 컴플렉스가 되게 컸었는데, 딱 화평 씨 이거 된다 아주 표정을 아주 그냥 잘났다 잘났다.
다 해결됐지 뭐 그냥.
아, 내가 칭찬할게 너를. 지금 기다려줘봐.
미안해.
굉장히 음악적으로 되게 존경하고 되게 감사하게 생각하고 또 걱정이 없어진 것 같아요. 제가 무대 위에서 항상 그 보여지는 내 음악에 대한 어떤 좀 그 뭐라 그럴까 컴플렉스 같은 게 되게 오랫동안 있어서 오랫동안 김밥도 부르지 않고 오랫동안 내 노래들을 부르지 않았는데, 화평 씨를 만나면서 어떻게 보면 제 마음이 다 고쳐진 것 같아요. 그 고장났던 마음들이.
아, 이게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아. 이게 누나가 원래 노래를 되게 잘해요. 노래를 진짜 잘하는데 사람들의 인식에는 약간 김밥 이런 것들이 약간 가창력이 대박 느껴지지 않다고 느끼는 것 같아요 좀. 그래서 근데 노래를 되게 잘하는데 아, 이렇게 노래 잘하고 감성 좋은 사람이 뭔가 생각보다 쫄보야.
쫄보야. 진짜 잘하는 건데 잘하는 건지도 모르고 좀 찾지 못했던 것들을 정말 본능적이고 감각적으로 되게 잘 이끌어내주는 어떻게 보면 음악적인 리더인 거죠.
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만남이 저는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 뭐가 있어도 지금 제 안에 너무 그 음악을 하는 되게 본질적인 기쁨이 제 안에 회복이 됐어요. 근데 그게 회복이 되다 보니까 무대도 회복이 되고 무대에서의 어떤 태도도 회복이 되고 하나하나 순차적으로 제 안에 회복이 됐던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하나님이 주시는 가장 은혜의 장치가 오화평이 아니었을까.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 늘 고맙고 존경하는 마음이 정말 저는 크죠. 네.
그럼 마음 전파상의 노래 중에서 이거 한 곡, 이건 꼭 들어야 된다. 뭔가 이것만큼은 꼭 전하고 싶다, 이 메시지를. 뭐 이런 거.
한 곡을 얘기하자면은
아우, 너무 어렵다. 나 고민하고 있어.
저는 그냥 저희 둘의 뭔가
네.
케미스트리 팀의 색깔?
여러 가지, 예, 그게 확 느껴지는 곡이 내 영혼의 은총이
은총이가.
아무래도 창작곡 다 빼고.
네.
다 빼고, 이제 제가 좋아하는 피아노 스타일이 약간 펑키한 스타일인데 그런 피아노 반주에 그다음에 누나의 아주 유니크한 약간 되게 재즈 보컬 같으면서도 락 보컬 같기도 하고 뭐 말할 수가 없는
네. 맞아요.
저희 녹음도 그
뭔가, 예.
맞아요.
내 영혼의 은총 입어는 약간 보너스 트랙처럼 이 집에 넣었는데 한 번 쳤죠?
한 번 좋지.
한 번 쳤고 저도 노래 편집을 안 했어요.
누나도 한 번은.
딱 두 개, 딱 두 번 부르고 몇 번째 걸로 가지, 기분이 뭐가 더 좋지? 첫 번째 걸로 가자. 그리고 그냥 그대로 음원을 낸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어떻게 보면은 이 곡을 말씀하실까 안 하실까 몰랐는데 다른 곡들도 요소 요소가 다 좋지만 가장 저희의 각자의 색깔도 잘 드러나면서 팀으로서의 음악적인 색깔이 가장 아, 이런 음악하는 팀이구나, 이런 사운드구나, 이런 바이브구나 라고 느낄 수 있는 거는 내 영혼의 은총 입어 저희 마음전파상 버전으로 실은 그 음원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저도 드네요.
저도 진짜 그걸 들으면서 두 분의 색깔이 확실하게 나온다는 걸 느꼈어요.
네. 아, 진짜요?
네, 약간의 그 자두님의 그 예전에는 약간 귀엽다라는 느낌이 있었는데 여기는 뭔가 이게 진짜 이렇게 세련되고 고급스러워질 수 있을까?
네네.
제가 여기 적었거든요. 그 내 영혼 임청이고 옆에 진지하고 보수적인 찬양이 굉장히 고급스럽고 산뜻하게 노래해서 그런 향기가 느껴진다.
진짜요? 연기하시는 거 아니죠? 지금 연기 잘하는 배우, 지금 연기 아니시죠?
아니 진짜로 아니에요, 아니에요. 진짜 적어놨어요. 그런, 아니 진짜로.
아, 배우라서 지금 믿음이 안 가서 연기하시는 건가
이 찬양의 이 피아노 이 소리가 와, 나 그걸 이 얘기를 꼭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거를 저는 진짜 감동이었어요. 이거는 자, 그러면 저희 사람을 살리는 기자단 공통 질문입니다. 이게 이제 똑같이 하겠습니다.
네. 네.
나를 살렸던 한마디, 아니면 그런 한순간, 혹은 그렇게 나한테 뭐 감동 있게 해준 지인.
여러 일들이 있었지만 제가 굉장히 그 절망에 절망해서 힘을 낼 힘조차 없었을 때 그 어떤 누구의 위로나 그 어떤 누구의 도움보다 하나님이 나는 너를 잊지 않았다. 그 하나님의 잊지 않으셨다라는 그 하나님의 음성이 저한테는 너무나도 위로가 되더라고요. 근데 그 한마디에 모든 것들이 다 그냥 아무는 느낌이 있었어요. 싹 연고 발라지듯이 되게 충분하더라고요. 다른 것들이 되게 결핍으로 느껴지는 상황이었는데 하나님 마음 안에 내가 새겨져 있고 하나님의 큰 그림이 언제나 있지. 지금 나는 이 과정이 못생겨 보여도 이 과정을 지니고 있고 내가 보지 못한 하나님의 그림이 있지. 그냥 그게 저한테는 진짜 너무 크더라고요. 그냥 그 한마디면 다 나는 괜찮아. 예, 그런 마음이 있었어요. 하나님의 난 널 잊지 않았어. 네, 그때가 기억이 나요.
그 재즈는 사실 미국 흑인 음악이거든요. 근데 이제 재즈를 하려면은 미국 가서 공부하는 게 맞는데 뭐 이런저렇게 살다 보니까는 유학은 못 갔어요. 그래서 좀 더 배우고 싶어가지고 와이프랑 같이 미국을 가서 레슨을 한 달 동안 받으려고 계획하고 갔었었는데, 그때 이제 제가 굉장히 존경하고 배우고 싶었던 선생님한테 가서 완전히 흑인 같은 음악을 친 거예요, 제가. 쳤는데 저를 딱 보시더니 저는 이제 되게 좋아하실 줄 알았어요. 야, 너 동양인인데 흑인 느낌 제대로 나온다 이러면서 막 야, 재즈를 제대로다 이러면서 좋아하실 줄 알았는데 대뜸 하시는 말이, 아니 너 동양인 아니냐, 너 한국 사람 아니냐고, 근데 한국 사람 같은 느낌이 하나도 없냐고. 그때 제가 한 방 먹었어요. 그러니까 미국에서는 아이덴티티가 강한 연주자들, 그러니까 그게 어떤 나라든 어느 민족이든 간에 그런 느낌들이 잘 나와야지만 좋은 연주다라고 얘기한대요. 근데 저는 재즈니까 당연히 흑인같이 치는 게 옳다고 생각했는데 전혀 아니었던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 한국 가가지고 한국적인 재즈를 생각을 해봐야겠구나. 내가 흑인을 따라하고 그러니까 더 재즈스러움에 닿으려고 막 노력할 필요가 없구나라는 생각이 그때 처음 들었어요, 저한테. 그래서 제가 아까 누나가 얘기도 했지만 이제 주간 오화평이라고요. 그 매주 저에게 숙제를 낸 거예요. 뭔가 한국적인 재즈에 대한 연구?
한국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어떤 멜로디나 화성이나 그 다음에 또 그런 나름의 감성이 있지 않을까라는 것을 좀 고민하면서 만들었던 작품인데 그걸 제가 4년 동안 했거든요. 그래서 한 200 몇 곡이 돼요.
좀 지금 코로나 이후로도 아직도 많이 힘들어하시는 분들도 있고 뭐 청년이어도 괜찮고 다 열어놓고 봤을 때 좀 말의 힘으로 좀 응원 한마디씩 좀 이렇게 해줄 수 있는 게 있다면 좀.
막 힘내세요라는 말을 못하겠어요. 왜냐면은 힘 안 나는 거 알거든요. 꼴보기 싫잖아요. 힘 안 나는데 <laughs> 힘내라 그러면은 그거 어떻게 힘내요? 힘 안 날 수 있는데 힘 안 내도 괜찮아요. 뭐 우리가 강해지는 게 아니라 나의 불완전함 가운데 하나님의 완전함이 임하시면 되니까 어려울 때 그래도 하나님 아는 건 진짜 큰 능력이더라고요. 하나님 없이 어려우면 끝인데 어려울 때 하나님을 아는 거는 능력입니다. 하나님을 만나시기를 소망하고 기도합니다.
저는 이제 학교에서 학생들 많이 만나는, 대학생들 많이 만나는데요. 저희 때랑 또 다른 어떤 어려움들이 있는 것 같아요. 경제가 더 좋아진 것 같은데도 돈을 벌려고 연습 못하고 항상 연습하고 싶은데 자기는 지금 생활비를 벌어야 된다는 친구들도 있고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는 친구들도 많은데, 뭐 늘 제가 이제 학교 강단에서 얘기하는 거지만 초심이라고 해야 되나? 처음 가졌던, 그러니까 내가 왜 음악을 했을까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해본다면은 좀 힘을 얻지 않을까. 처음 음악 시작했던 동기를 생각했으면 좋겠다. 그래야지 어려워도 힘을 내면서 다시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제가 맨날 얘기해 주는데요. 오늘 이렇게 이 영상을 보시는 혹시 음악 하시는 분들 아니면은 프로 연주자를 꿈꾸시는 또 많은 분들이 이렇게 크리스찬들이 계시다면은 그런 생각을 다시 한번 해보는 시간이 되면 좋을 것 같아요.
무엇이냐가 아닌 누구냐가 아닌 why, 왜 시작했는지.
네, 네,
나 하나 살기도 힘든 세상에 누군가를 살린다는 건 정말 어려운 일인 것 같은데 서로가 서로를 조금씩만 이렇게 한 번만 쳐다본다면은 각자가 각자를 좀 이렇게 서로가 서로를 살릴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여러분들 참 온기도 없고 생기도 없는 그런 팍팍한 세상에 살고 계신데 우리가 서로가 서로에게 마음을 전하고 마음을 고치는 각자의 전파상이 되어서 그 온기를 전파하는 모두가 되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모두 모두 사랑합니다. 완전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힘내세요. 아, 힘 안 내셔도 돼요.
그냥 사세요.